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형이와 다육생활입니다. 오늘은 제가 굉장히 아끼는 여기 앞에 보이시나요? 빅레드 철화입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요 아이 하나만 데리고 나왔습니다. 이렇게 빅레드 철화. 제가 요 아이를 굉장히 아끼는데 지금 상태가 그렇게 썩 굉장히 좋다고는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보여드릴까요? 살짝. 네, 이렇게 지금 보면 지금 군데군데 하엽이 지금 눈에 엄청 보이죠? 그리고 뒤에를 딱 돌리면 하엽이 지금 장난 아닙니다. 보이실까요? 가까이 조금만 제가 당겨서 보여드릴게요. 아우, 이 소리 정말 싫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여드릴까요? 잘 보이시나요? 이렇게 지금 하엽이 굉장히 지금 많아요. 요 아이가 좀 오래된 그런 아이인데 이게 실내에서 있고 화분은 크고 이러다 보니까 제가 물관수가 이게 지금 소홀한 거예요. 아직도 밖에 나가려고 하면 2달 가까이는 안에 있어야 되는데 그때까지 버티기에는 안 될 것 같고 또 잘못 시기를 놓쳐버리면 고사가 될 수 있고 이래서 오늘은 요 빅레드 철화를 하엽을 정리해 주고요. 그 다음에 물을 좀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물을 완전 관수는 안 하고요. 여기 실내에서 있다 보니까 또 빨리 말라야 하니까 조금 위험한 고비만 넘길 수 있을 정도의 어떤 그런 물관수를 지금 하려고 합니다. 이렇게 보시면 제가 여기 보이실까요? 완전 하엽이 굉장히 많습니다. 요 아이가 이제 세월이 흘러서 오래되다 보니까 계절 상관없이 물을 굉장히 많이 빼고 그러진 않아요. 근데 그래서 사계절 내내 이 아이가 중간에 딱 버텨줘서 다른 아이들이 좀 미워도 이 아이 때문에 다른 주변이 또 예뻐지는 시너지 효과는 좀 있습니다. 그런데 이게 또 제가 이 아이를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제가 분갈이 해주는 거를 탁탁 못합니다. 왜냐면 지금 괜찮은데 괜히 건드려서 상황이 더 나빠지게 하는 건 아닐까 막 그런 염려증? 그런 게 있어서 그냥 가감하게 뽑을 땐 탁 뽑아야 되는데 지금 요 상태로 지금 괜히 이쁜데 건드렸다가 또 아이들 몸살 앓을까봐 제가 이렇게 가감하게 탁 분갈이를 잘 못해요. 정말 막 상태가 안 좋다 이러면 가감하게 뽑는데 그게 아닌 이상은 잘 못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번 요 아이는 여름까지는 버티고요. 2025년 여름까지는 <laughs> 버티고 가을에 분갈이를 해주려고 합니다. 저는 분갈이는 그렇게 막 좀 선호하는 편이 아니에요. 건드리면 몸살도 앓고 그 다음에 또 예뻐질만 하면 분갈이하고 예뻐질만 하면 분갈이하고 그러면 색깔도 잘 안 들고, 그래서 분갈이는 이렇게 이제 좀 키우다 보니까 이게 분갈이 해줘야 될 시기가 눈에 이렇게 딱 보이더라고요. 그리고 사람도 이렇게 아프면 몸에서 신호를 보내는 것처럼 얘네들도 자기들이 좀 상태가 안 좋거나 이러면 신호를 보내더라고요. 그 시기를 잘 봐서 케어를 해주면 아이들하고 좀 오래 그렇게 지낼 수 있는 것 같아요. 네, 지금 이렇게 요거 하엽 정리하는 거 몇 개 했다고 벌써 이렇게 금방 시간이 갔네요. 이렇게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아직 하엽을 다 정리 못했는데, 네, 이렇게 해서, 네, 이렇게 빅래드철화, 제가 가지고 있는 요 아이 한번, 예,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. 이렇게 보여드릴까요? 예, 빅래드철화 이렇게 예쁘죠? 그리고 예, 오늘 벌써 첫 주, 월요일이 지나고 오늘이 화요일이네요. 오늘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. 형이와 다육생활이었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뵐게요. 안녕.